저는 지난달 베이징 수도 국제공항에서 정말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출장차 중국을 방문했는데 입국 심사대 앞에서 벌어진 일이 아직도 생생해요. 공항에 도착했을 때 이미 오후 여섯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지연되면서 원래 계획보다 두 시간이나 늦었거든요. 입국장에 들어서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외국인 대기열이 정말 길더라고요. 제 앞에는 백 명도 넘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유럽에서 온 관광객들, 미국 출장객들, 동남아시아 여행자들까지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지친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도 마음의 준비를 했죠. 최소 한 시간은 기다려야겠구나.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항 직원 한 명이 제게 다가오더니 한국어로 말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한국분이시죠? 깜짝 놀라서 네, 맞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직원이 저를 다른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뭔가 착오가 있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 한국 여권 소지자를 위한 별도의 빠른 통로가 있더라고요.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저 혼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다른 승객들도 같은 통로로 안내받았어요. 우리는 거의 줄을 서지 않고 바로 입국 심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불과 십 분 만에 모든 절차가 끝났죠. 주변에서 기다리던 외국인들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특히 옆에 서 있던 독일 관광객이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더라고요. 왜 저 사람들은 빨리 가는 거지? 하는 표정이었어요. 입국 심사관도 매우 친절했습니다. 한국에서 오셨군요. 환영합니다. 여권을 받고 도장을 찍어주면서 미소까지 지어줬어요. 평소 중국 공항에서 경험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대우였습니다. 짐을 찾으러 가는 길에 만난 한국인 사업가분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한국 여권 대우가 정말 달라졌어요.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요. 그분의 말씀이 맞았습니다. 공항을 나오면서 문득 궁금해졌어요. 왜 갑자기 한국 여권에 대한 대우가 이렇게 좋아진 걸까요? 분명히 이유가 있을 텐데 그때는 몰랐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이건 정말 놀라운 변화의 시작이었어요. 택시를 타고 호텔로 가면서도 계속 생각났습니다. 한국 여권이 이렇게 대우받는 시대가 온 거구나. 뭔가 뿌듯하면서도 신기했어요. 마치 숨겨진 특권을 발견한 기분이었거든요. 그 다음날 아침 호텔에서 조식을 먹으며 현지 뉴스를 봤습니다. 중국어는 잘 몰랐지만 화면에 나오는 그래프와 통계를 보니 대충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한국 관련 내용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호텔 로비에서 만난 중국인 매니저에게 물어봤습니다. 어제 공항에서 한국 여권 소지자들이 빠른 통로를 이용하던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그분이 설명해 주신 내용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최근에 한국과 중국 간의 새로운 협정이 체결됐어요. 한국 여권의 국제 신뢰도가 매우 높아져서 특별 대우를 해주기로 한 거죠. 매니저의 말에 저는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점심시간에 현지 출장 온 다른 한국 기업 직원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그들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한국 여권 대우가 정말 좋아졌어요. 한 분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싱가포르 갔을 때도 그랬어요. 한국 여권 보여주니까 바로 통과시켜주더라고요. 옆에 있던 다른 나라 사람들은 한참 기다리는데 말이에요. 저녁에 현지 한인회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거기서 들은 이야기가 더욱 놀라웠어요. 중국에 거주하는 한인 사업가분이 말씀하시길 최근 몇 달 사이에 한국에 대한 인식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는데요? 제가 물어봤더니 한국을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경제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한국의 위상이 엄청나게 높아진 거죠. 구체적인 설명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분에 따르면 한국 여권이 현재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강력한 여권이 됐다고 해요. 무려 백구십이 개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정말 놀라운 수치였어요. 그래서 중국 정부도 한국 여권 소지자들에게 특별 대우를 해주기로 한 거예요. 한인회 회장님의 설명이었습니다. 국제적 신뢰도가 높은 국가의 국민들은 입국 절차를 간소화해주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거든요. 이 이야기를 들으니 어제 공항에서의 경험이 이해됐습니다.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 실제로 한국 여권의 위상이 높아진 결과였던 거죠. 정말 신기하면서도 자랑스러웠어요. 다음 날 비즈니스 미팅에서 만난 중국 파트너들도 한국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가 됐어요. 우리도 배울 점이 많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니 기분이 묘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택시 기사분과 대화를 나눴어요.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오, 한국 하면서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더라고요. 한국 정말 좋은 나라예요. 우리 딸도 한국어 배우고 있어요. 그날 밤 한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보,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해졌나 봐. 중국에서 한국 여권 대우가 엄청 좋아졌어. 아내도 신기해 하더라고요. 출장 마지막 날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이징 공항 비즈니스 라운지에서 쉬고 있는데 갑자기 소란이 일었어요. 중국 기업인들이 모여서 뭔가 열띤 토론을 하고 있더라고요. 호기심이 생겨서 가까이 가봤습니다. 중국어를 조금 아는 현지 교민분이 옆에 계셔서 통역을 부탁드렸어요. 지금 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들어보시더니 깜짝 놀라셨어요. 한국 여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기들은 왜 그런 대우를 못 받느냐고 불만을 표시하고 있네요. 정말 의외였습니다. 중국 기업인들이 한국 여권을 부러워하고 있다니요. 그중 한 분이 저를 보더니 한국어로 말을 걸어왔어요. 혹시 한국 분이신가요? 깜짝 놀라서 네, 맞습니다라고 답했죠. 그분이 유창한 한국어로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저는 베이징에서 무역업을 하는 왕밍이라고 합니다. 한국어를 십 년째 배우고 있어요. 명함을 주시면서 정중하게 인사하시더라고요. 한국 여권이 정말 부럽습니다. 왕밍 씨의 설명을 들어보니 상황이 더 명확해졌어요. 요즘 중국 소셜미디어에서 한국 여권 이야기가 정말 화제예요. 모든 사람들이 왜 한국은 이런 대우를 받는데 중국은 안 되냐고 묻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분이 핸드폰을 보여주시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웨이보에 한국 여권 관련 게시물이 수십만 개씩 올라와 있더라고요. 댓글도 수천 개씩 달려 있었어요. 대부분이 부러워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한국 여권으로 백구십이 개국을 비자 없이 갈 수 있다는 게 정말 부러워요. 우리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못 되거든요. 왕밍 씨의 말에서 진심 어린 부러움이 느껴졌어요. 다른 중국 기업인 분도 대화에 참여하셨습니다. 저희도 해외 출장을 자주 다니는데 매번 비자 받는 게 너무 번거로워요. 한국처럼 그냥 여권만 들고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더 놀라운 건 그들이 한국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한국의 경제 성장이 정말 대단해요. 케이팝, 드라마는 물론이고 반도체, 조선업까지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잖아요. 한 분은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우리 회사 직원들도 한국어 배우는 사람이 많아요. 한국과 비즈니스를 하려면 필수거든요. 한국이 정말 영향력 있는 나라가 됐어요. 라운지에서 나오면서 정말 신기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한국을 이렇게 높게 평가하고 있다니요. 특히 한국 여권에 대한 부러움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공항 면세점에서 쇼핑을 하는데 직원분이 제 여권을 보더니 오, 코리아 하면서 반가워하시더라고요. 한국 정말 좋은 나라예요. 저도 서울 가보고 싶어요. 이런 반응을 보니 정말 뿌듯했어요. 탑승구로 가는 길에 우연히 중국 공안 관계자로 보이는 분들이 대화하는 걸 들었어요. 교민분이 또 통역해 주셨는데 한국 여권 특별 대우에 대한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상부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 검토하고 있다고 해요. 교민분의 설명이었습니다. 한국 여권 대우가 이렇게 큰 이슈가 될 줄은 몰랐나 봐요. 정말 예상치 못한 파급 효과였어요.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생각해봤습니다. 한국 여권 하나가 이렇게 큰 화제가 되고 심지어 중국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다니요. 정말 시대가 많이 변한 것 같았어요. 한국에 돌아온 후 며칠 뒤 친구들과 만나서 중국 출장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두들 믿기 어려워하더라고요. 정말 중국에서 한국 여권이 그렇게 대우받아? 친구들의 반응이 당연했어요. 그런데 신문을 보니 정말 놀라운 기사가 나와 있었습니다. 한국 여권 파워 세계 삼 위, 국제적 위상 크게 상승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제가 경험한 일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던 거죠. 기사를 자세히 읽어보니 더욱 흥미로웠습니다. 한국 여권으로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가 백구십이 개국이라고 나와 있었어요. 이는 싱가포르, 일본에 이어 세계 세 번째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외교부에서 근무하는 대학 동기에게 전화를 걸어봤어요. 야, 요즘 한국 여권이 정말 대단해졌다면서. 그 친구가 자세히 설명해 줬습니다. 응, 정말 놀라운 변화야. 최근 몇 년 사이에 한국의 국제적 신뢰도가 급격히 상승했어. 경제 성장, 문화 확산, 외교 정책 성과 등이 모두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지. 전문가다운 설명이었어요. 동기가 더 흥미로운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지금 여러 나라에서 한국과 비자 면제 협정을 맺으려고 줄을 서고 있어. 한국 관광객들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크거든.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며칠 후 회사에서도 이 이야기가 화제가 됐습니다. 해외 영업팀 팀장님이 말씀하시길 요즘 해외 바이어들이 한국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졌어요. 미팅 잡는 것도 예전보다 훨씬 쉬워졌고요. 마케팅팀 과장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유럽 전시회에 갔는데 한국 부스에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몰려들었어요. 한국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졌어요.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모두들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지난달 태국 갔을 때 한국 여권 보여주니까 바로 통과시켜주더라고요. 한 동료의 말이었습니다. 또 다른 동료는 싱가포르에서도 그랬어요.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공항 직원들이 정말 친절하게 대해주더라고요. 심지어 한국어로 인사까지 하면서요 라고 했어요. 저녁에 집에 와서 아내와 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보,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해진 것 같아.
해외에서 한국인이라고 하면 대우가 정말 달라졌어. 아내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번에 일본 가족여행 갔을 때도 그랬어요. 호텔에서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룸 업그레이드까지 해주더라고요. 직원이 한국 드라마 정말 좋아한다면서요. 정말 신기한 일이었어요. 아이들도 학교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아빠, 우리 담임 선생님이 한국이 세계에서 정말 인정받는 나라가 됐다고 하셨어요. 자랑스럽게 생각하라고요. 아이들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뉴스를 보니 더욱 놀라운 소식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한국 문화, 기술, 경제 모든 분야에서 세계적인 인정을 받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한국 여권의 위상 상승은 이런 전반적인 국가 브랜드 향상의 결과였던 거죠. 몇 주 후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사의 중국 현지 법인장으로부터 긴급 연락이 왔어요. 본사에서 누군가 중국으로 급히 와줘야 합니다. 한국 관광 가이드 예약이 폭주해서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 처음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관광 가이드가 왜 갑자기? 법인장의 설명을 들어보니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한국 여권 특별 대우 소식이 퍼지면서 중국인들의 한국 여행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실제로 중국 현지 여행사들이 우리 회사에 한국 관광 가이드 요청을 쇄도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하루에 수백 건씩 문의가 들어와요. 한국어 가능한 직원이 부족해서 큰 문제가 됐습니다. 급히 중국으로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베이징에 도착해서 현지 상황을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 관련 여행 상품을 홍보하는 광고가 곳곳에 붙어 있더라고요. 한국 체험 투어, 케이팝 성지순례 같은 문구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현지 여행사 사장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요즘 한국 여행 문의가 정말 폭증했어요. 특히 젊은 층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들려주시더라고요. 작년 같은 기간 대비 한국 여행 예약이 오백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정말 믿기 어려운 수치였어요. 한국 여권 이야기가 이런 파급 효과를 가져올 줄은 몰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이유였어요. 한국 여권이 세계 삼 위라는 뉴스가 나간 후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에 대한 동경이 더욱 커졌어요. 한국이 정말 선진국이 됐다는 인식이 퍼진 거죠. 베이징 대학가를 돌아다녀 봤는데 한국어 학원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한 학원 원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요즘 한국어 수강 신청이 너무 많아서 대기자가 수백 명이에요. 왜 갑자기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졌나요?
제가 물어봤더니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지면서 한국어의 가치도 덩달아 올라간 거예요. 젊은이들이 한국을 정말 부러워해요. 실제로 학원에서 만난 중국 대학생들과 대화를 나눠봤어요. 스무 살 여학생 리메이가 말했습니다. 한국 여권으로 전 세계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는 게 정말 부러워요. 언젠가 저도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또 다른 남학생 장웨이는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은 정말 멋진 나라가 됐어요. 케이팝, 드라마만이 아니라 경제, 기술까지 모든 게 선진적이잖아요. 한국어 배워서 한국 회사에 취직하고 싶어요. 한국문화원에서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문화원장님이 말씀하시길 한국어 강좌 신청자가 작년 대비 삼 배로 늘었어요. 케이팝 댄스, 한국 요리 체험 프로그램도 항상 만석입니다. 저녁에 현지 교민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이십 년째 베이징에서 사업하고 계신 김 사장님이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여기서 사업한 지 이십 년인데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예전에는 한국인이라고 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요즘은 정말 달라요. 중국 파트너들이 한국을 정말 높게 평가해요. 비즈니스 하는데도 훨씬 유리해졌어요. 김 사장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다른 교민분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현지 학교에 다니는데 친구들이 한국인이라고 부러워해요. 한국에 놀러 가고 싶다고 계속 말한대요. 중국에서 일주일을 보내고 한국으로 돌아오는 길에 정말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베이징 공항 출국장에서 한국행 비행기를 기다리는데 중국인 승객들이 유난히 많더라고요. 옆자리에 앉은 중국인 젊은 여성과 우연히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유학생인 왕리리 씨였는데 한국어를 정말 유창하게 하더라고요. 한국에 어떤 일로 가시나요? 제가 물어봤어요. 한국 국적을 취득하기 위한 상담을 받으러 가요. 정말 놀라운 대답이었습니다. 한국 국적을 받고 싶어서요? 제가 다시 물어봤더니 그분의 답변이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네, 한국 여권을 갖고 싶어요. 요즘 제 친구들 사이에서 한국 국적 취득이 정말 인기예요. 왕리리 씨의 설명을 들어보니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왜 갑자기 한국 국적에 관심이 생긴 거예요? 한국 여권의 파워가 정말 대단하잖아요. 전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갈 수 있고 한국의 국제적 지위도 계속 높아지고 있어서요. 정말 진지한 표정으로 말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그분 혼자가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제 대학 동기들 중에서 한국 국적 취득을 준비하는 친구가 열 명도 넘어요. 모두들 한국 여권을 갖고 싶어 해요. 비행기 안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뒤쪽 좌석에 앉은 중국인 가족이 한국어로 대화하고 있더라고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한국어 열심히 배워서 나중에 한국에서 살자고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한국에 도착해서 출입국 사무소 주변을 지나가다가 정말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중국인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더라고요. 무슨 일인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한국 국적 취득 상담을 받으려는 분들이에요. 직원분의 설명이었습니다. 최근 몇 달 사이에 문의가 정말 폭증했어요. 하루에 수백 건씩 들어와요. 구체적인 수치를 들어보니 더욱 놀라웠어요. 작년 같은 기간 대비 한국 국적 취득 문의가 칠백 퍼센트 증가했어요. 특히 중국, 베트남, 태국 등 아시아 국가에서 오는 문의가 대부분입니다. 출입국 사무소 과장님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요즘 한국 국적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졌어요. 한국 여권의 위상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난 현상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로 한국 국적을 원하시나요? 제가 물어봤더니 대부분 한국 여권의 높은 신뢰도와 여행 편의성을 이유로 꼽아요. 그리고 한국의 발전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연령대였어요. 신청자 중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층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특히 고학력자들의 비율이 높습니다. 한국의 미래를 정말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저녁 뉴스를 보니 이 현상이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더라고요. 한국 국적 취득 문의 급증, 한국 여권 파워 영향 이런 제목으로 보도가 나왔어요. 전문가들의 분석도 흥미로웠습니다. 한 대학 교수가 말했습니다. 한국의 소프트 파워와 하드 파워가 모두 증가하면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한국 여권이 상징하는 것은 단순한 여행 편의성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국가 브랜드의 가치입니다. 집에 와서 가족들과 이 이야기를 나누니 모두들 신기해했어요. 정말 우리나라가 이렇게 인기가 많아진 거야? 아내의 물음에 저도 아직 믿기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였거든요. 한 달 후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외교부에서 근무하는 동기가 흥분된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어요.
야, 너 진짜 깜짝 놀랄 일이 생겼어. 지금 당장 뉴스 켜봐. 급히 뉴스를 틀어보니 정말 놀라운 소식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한국 여권, 글로벌 외교 무대에서 공식 인정받아라는 제목의 보도였어요. 국제회의에서 한국의 위상이 크게 높아졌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뉴스에 따르면 지난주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국제여권기구 회의에서 한국 여권이 모범 사례로 선정됐다고 해요. 전 세계 이백여 개국이 참석한 회의에서 한국이 특별히 언급됐다는 거였습니다. 외교부 동기가 자세히 설명해줬어요. 한국 여권의 높은 신뢰도와 보안 기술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거야. 특히 디지털 기술과 위조 방지 시스템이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받았어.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소식이었습니다. 지금 유럽연합에서 한국과 특별 파트너십 협정을 맺자고 제안해왔어. 한국 국민들의 유럽 내 이동을 더욱 자유롭게 해주겠다는 거야. 실제로 며칠 후 언론에 더 구체적인 내용이 보도됐어요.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등 주요 유럽 국가들이 한국과의 관계 강화를 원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한국의 경제력과 문화적 영향력을 높이 평가한다는 거였어요. 회사에서도 이 소식이 큰 화제가 됐습니다. 해외사업부 부장님이 전 직원 회의에서 말씀하시길 요즘 유럽 바이어들이 한국 기업과의 협력을 정말 원해해요. 한국에 대한 신뢰도가 예전과는 차원이 달라졌어요. 실제로 유럽에서 온 바이어들과 미팅을 해보니 정말 달랐어요. 한국은 정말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예요. 한국 여권의 높은 등급이 그것을 증명하죠. 독일 바이어 밀러 씨의 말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온 비즈니스 파트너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의 국제적 지위가 정말 높아졌어요. 우리 회사 직원들도 한국과 일하는 걸 정말 선호해요. 한국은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가 됐어요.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모두들 해외에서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번에 영국 갔을 때 공항에서 한국 여권 보여주니까 직원이 정말 정중하게 대해주더라고요. 또 다른 동료는 네덜란드에서 비즈니스 미팅을 했는데 상대방이 한국 여권 이야기를 먼저 꺼내더라고요. 한국의 국제적 신뢰도에 대해 정말 높게 평가하면서요 라고 했습니다. 저녁에 대학 동창회가 있어서 갔는데 거기서도 이 이야기가 주된 화제였어요. 외국계 회사에 다니는 친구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우리 회사 외국인 동료들이 한국 여권을 정말 부러워해. 어떻게 부러워하는데?
제가 물어봤더니 한국 여권만 있으면 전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갈 수 있다면서 정말 하더라고. 특히 일본 동료는 한국이 일본보다 순위가 높아졌다는 걸 알고 충격받았어. 미국에서 유학 중인 친구도 화상통화로 참여했는데 그 친구 이야기가 더욱 놀라웠어요. 여기 미국에서도 한국에 대한 관심이 정말 높아졌어. 한국 여권 파워 이야기가 현지 뉴스에도 나왔거든. 미국 친구들이 한국 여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누군가 물어봤더니 정말 부러워해. 특히 아시아 국가 중에서 한국이 이렇게 높은 지위에 올라간 걸 대단하게 생각해. 한국의 성장 스토리에 정말 감탄하더라고. 집에 와서 인터넷을 검색해보니 정말 놀라운 자료들이 많더라고요. 해외 언론들이 한국 여권에 대해 보도한 기사들이 수십 개씩 나왔어요. 한국의 놀라운 성장, 아시아의 새로운 리더 같은 제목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특히 영국 비비씨에서 한국 여권, 아시아 최고 수준 도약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방송을 했다는 소식도 있었어요. 한국의 경제 성장과 문화적 영향력, 외교 정책의 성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한 내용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주 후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사에서 갑자기 전 세계 지사장 회의에 참석하라는 지시가 내려왔어요. 한국 지사를 대표해서 글로벌 미팅에 참석하게 된 거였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열린 회의에 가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전 세계에서 온 동료들이 저를 보자마자 한국에서 오셨군요 라며 반갑게 인사하더라고요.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반응이었습니다. 미국 지사장이 제게 말했습니다. 요즘 한국의 위상이 정말 높아졌어요. 우리 본사에서도 한국 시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독일 지사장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국 여권이 세계 삼 위라는 소식을 듣고 정말 놀랐어요. 한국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줄은 몰랐거든요. 프랑스 지사장의 말에 저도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회의 중간에 본사 씨이오가 특별히 한국에 대해 언급했어요. 한국은 우리 회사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한국의 혁신 능력과 국제적 신뢰도는 정말 탁월해요. 전체 참석자들이 박수를 치더라고요. 점심시간에 일본 지사장과 개별적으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한국이 정말 대단해졌네요. 솔직히 말하면 일본으로서는 조금 부러운 마음도 있어요. 정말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한국 여권 순위가 올라간 걸 보면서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알 수 있어요. 케이팝, 드라마는 물론이고 기술력까지 모든 면에서 한국이 앞서가고 있어요. 저녁 리셉션에서는 더욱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어요. 브라질 지사장이 말하길 남미에서도 한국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한국 문화, 기술, 교육 모든 분야에서 벤치마킹하려고 해요. 인도 지사장도 흥미로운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인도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국 유학이 정말 인기예요. 한국 여권의 높은 지위를 보고 한국 교육의 수준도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 회의 마지막 날 본사에서 발표한 내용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내년부터 아시아 태평양 지역 본부를 서울로 이전하겠습니다. 한국의 전략적 가치를 인정한 결정이었죠. 씨이오가 직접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아시아의 허브가 됐어요. 한국 여권의 높은 파워가 보여주듯이 한국의 국제적 연결성과 신뢰도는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지난 몇 달을 되돌아봤습니다. 처음 중국 공항에서 경험했던 특별 대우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전 세계가 한국을 인정하는 상황까지 왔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 땅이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큰 나라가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한국 여권 하나가 상징하는 것은 단순한 여행 편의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이룬 놀라운 성장과 발전, 그리고 전 세계가 인정하는 신뢰와 위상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한국인으로 태어난 것에 대한 자부심이 가슴 깊이 느껴졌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가족들에게 이 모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한 나라가 됐구나. 아내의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이 정말 기대됐습니다. 한국 여권이 보여준 것은 숫자 이상의 의미였어요. 그것은 대한민국의 꿈과 도전, 그리고 전 세계가 인정하는 성취의 상징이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자랑스러운 나라의 국민이 된 거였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